마법의 시간여행 제일 권부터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는 지금 이 권부터 있어요. 그래서 일 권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일 권은 공룡이 사는 나라인데요. 잭과 애니, 마법의 나무집을 타고 순식간에 공룡시대로 시간여행을 갑니다. 티라노사우루스가 다가와요. 무사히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그런 내용이 공룡이 사는 나라 제일 권입니다. 그러면 제이 권 마법의 시간여행 제이 권은 도와줘요 흑기사입니다. 신비한 기사와의 만남인데요. 나무집이 데려간 곳은 중세의 성이에요. 갑옷을 입은 기사가 수상합니다. 비밀 통로, 미로 같은 성 안에서 잭과 애니는 탈출할 수 있을까요? 책을 조금만 펼쳐볼게요. 얘가 잭이고요. 잭이 숲으로 갑니다. 숲에 가서 나무집으로 올라가요. 전등 불빛이 한 곳에서 비추었, 멈추었어요. 거기에 바로 오두막이 있었죠. 애니와 잭은 같이 모험을 떠나요. 책을 펼치면 창문 밖에 그곳으로, 그곳의 풍경이 펼쳐집니다. 정말 신기한 마법의, 어, 나무집이죠. 이번에는 여기 중세시대인데요. 어, 네, 이렇게 다리를 건너는 기사가 보여요. 기사. 어, 잭은 책을 열심히 보면서 메모를 합니다. 그리고 성 안으로 들어가는데 성 안에서, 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는, 여기 광대들도 많이 있죠. 광, 광대들이, 어, 공연을 하고, 어, 뭐, 뭐, 먹는 그런 그림입니다. 자, 이곳은 어딘가요? 이곳은 갑옷을 보관하는 곳이에요. 갑옷을 입어봅니다. 엄청나게 무거워요. 음, 더 뒤로 가보면, 어, 이제 돌아가려고 하는데, 어, 들켜버렸어요. 경비병들한테. 경비병들한테 들켰는데 비밀의 통로로, 어, 가게 됩니다. 기사가 나타날 것 같죠? 기사가 나타나서, 어, 아이들을 이렇게 태워줍니다. 아이들을 태워서 구해주고요. 어, 이렇게, 음, 책갈피를 얻어왔어요. 음, 가죽 책갈피고요. 잭은 돌아와서 집으로 오게 됩니다. 중세 유럽과 기사에 대한 사실들도 이렇게 책 뒷면에는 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유럽에서 중세는 서로마 제국이 멸망한 오 세기부터 르네상스 운동이 일어난 십오 세기까지 약 천 년 동안을 가리킵니다. 중세 때는 유럽에서는 학문과 예술이 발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중세를 암흑시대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 중세는 전쟁이 많이 일어났다고 해서 전쟁의 시대, 성이 많이 지어졌다고 해서 성의 시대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기사가 될 수 있었을까요? 기사는 중세 유럽에서 말을 타고 싸우는 병사들이, 병사들이었습니다. 중세 때 귀족 집안에서 태어나면 무조건 귀족이 되었고 농노 집안에서 태어나면 무조건 농노가 되었지만 기사는 기사 집안에서 태어났다고 해서 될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니었어요. 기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릴 때부터 훈련을 받아야 했습니다. 기사가 되려는 아이는 먼저 성 안에서 귀족 부인으로부터 예의 범절을 배웠어요. 그런 다음에 전투에 필요한 여러 가지 기술을 익혔습니다. 기사를 따라서 실제 전투에 나가기도 했어요. 이렇게 해서 기사로서의 자질을 몸에 익히고 나면 기사 서임식이라는 의식을 치르고 정식으로 기사로 임명받았습니다. 기사는 중세시대의 상징과도 같았어요. 그래서 기사의 영웅적인 이야기를 다룬 문학 작품도 많이 있습니다. 돈키호테처럼요. 기사도란 무엇일까? 기사도란 기사가 갖춰야 하는 도덕과 예의를 말합니다. 기사는 싸움을 잘해야 할 뿐 아니라 기사도를 지켜야 했습니다. 기사도의 내용은 신을 위해 봉사해야 한다는 것, 왕에게 충성해야 한다는 것, 여성을 존중해야 한다는 것, 약한 사람을 보호해야 한다는 것, 용기를 잃지 말고 명예를 소중히 해야 한다는 것 등이 있었습니다. 이로써 어, 마법의 시간여행을 통해서 중세시대로 여행을 다녀와 봤습니다. 도와줘요 흑기사. 네, 어떤가요? 네, 잭과 애니가 어, 오두막에서부터 중세시대까지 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